안녕하십니까, 코인카페입니다. 네, 십이월 삼일이고요. 어, 오전 열 시 오십구 분, 열한 시가 조금 안 됐네요. 음, 방송이 조금씩 늦어지는데, 예, 아침에 일이 많아집니다. 뭐 상승이 크게 나온다거나 하락이 나온다거나 뭐 아침에 연설이 있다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조금씩 그거를 저, 저도 이제 확인을, 저도 투자자로서 확인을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일단은 오늘은 어저께 밤에, 밤사, 밤부터 새벽 사이에 큰 상승이 나왔죠. 네, 큰 상승이 나왔는데, 뭐 물론 월요일 하락분을 만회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가 걱정하던 거를 일단은, 어, 조금, 음, 접어둘 수 있는, 그리고 제가 차트로도 말씀드렸지만, 어, 반등이 나와주지 않으면 저점이 조금 다시 더 낮아질 가능성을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반등이 나와줬고, 뭐 우리 트럼프의 이 연, 이 뭐 발표가 중대 발표라고 본인이 얘기했고, 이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밤사이에, 예, 그리고 새벽까지 이어지는 상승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뭐 뉴스, 제가 또 밤사이에 또 원래 이런 일이 있으면 뉴스가 많이 나오지 않는데, 뭐 이런저런 뉴스가 있어서 뭐 새로운 뉴스는 아닙니다만은 뭐 몇 개 언급드릴 거 언급드리고 그 다음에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더리움이죠. 예, 그러니까 이더리움 십 년 된 고래가, 예, 일억 이천만 달러 전량을 스테이킹했다, 이 얘기인데 팔지 않았다. 십 년 된 이더리움 고래예요. 십 년 된 이더리움. 거의 초기 투자자죠. 예, 초기 투자자가, 예, 전체를 팔지 않고 전체를 스테이킹했다. staking은 뭐예요? 예, 맡기고 이자를 받는 이런 상품인데 DeFi 상품이에요. 우리 은행에다가 예금 넣어놓고 돈 받는 것처럼, 이자 받는 것처럼 비슷한 거예요. 근데 은행 예금은 내가 찾고 싶을 때 언제든지 찾을 수 있죠. 예. 근데 staking은, 어, 내가 인출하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어, 상품에, 스테이킹 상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은, 예. 또 그리고 스테이킹 상품 중에는, 어, 일정 기간을 묶어놔야 되는, 뭐 우리 은행의 적금 같은 그런 staking도 있고 여러 가지 상품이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이자는 조금씩 다른 상황이에요. 하지만, 어, staking을 풀고 바로 매도할 수 있는 이런 상품은 흔치 않습니다. 거의 없어요. 예. 근데 이더리움이 십 년 된 고래가 왜 staking을 했는지 그거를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디지털 자산 발행에 참여했던 고래 지갑 아이씨오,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만들어질 때, 예, 그때 참여했던 고래 지갑이 십 년 만에 일억 이천만 달러 상당의 이더를 staking한 것으로 알려졌다.
예. 지금까지 하지 않던 staking을 예, 십 년 만에 했다라고는 얘기입니다. 최근에 하락장에도 매도 대신 staking을 선택한 점에서 눈길을 끌고 있다. 예, 이일 on-chain 데이터 분석업체 룩온체인에 따르면 십오 년 이더리움 제네시스 블록 출시 당시 만 이천 달러에 사만 이더를, 만 이천 달러에 사만 이더를 샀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 얼마나, 지금 만 이천 달러에 사만 이천 달러, 사만 이더를 살 수 있으면 너무나 좋은 일이죠. 예. 고래지갑이 십 년 만에 보유 전량을 staking contract로 이체했다. 현재 가치로는 예, 일억 이천만 달러, 예, 천칠백육십이억 원에 달하는 규모다. 시장에는 해당 고래 지갑이 매도가 아닌 staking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네트워크에 대한 장기적 신뢰를 가진 것으로 판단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저는 이렇게 봐요. 자, 이더리움 아이씨오 참여했던 이 고래가 십 년 동안 staking 역시도 하지 않았던 이 고래가 왜 지금 staking을 했을까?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더리움 후사카 업그레이드 내일 예정. 대규모 업그레이드예요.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이제 대규모 업그레이드를 뭐 거의 삼, 사 년 만에 한 번씩 해요. 이 년에 한 번? 이 정도씩 이제 업, 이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어, 이더리움을 이제 조금씩 더 보완해 나가는 이러고 있는데, 요거를 앞두고 staking을 했다. 예, 그러면, 어, 아이씨오까지 한 고래가, 그러면 이더리움의, 어, 좀 소식이 좀 빠른 이런 사람 아닐까, 요렇게 예상할 수 있겠죠. 예. 그러면 이더리움의 후사카 업그레이드는 성공적일 것이다. 예. 이더리움은 testnet을 이미 통과했고 지금 testnet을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다른 이 다른 블록체인, 다른 코인의 업그레이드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testnet을 되게 오랜 동안, 오랫동안 거치고, 왜냐면 이더리움이 멈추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testnet을 이미 이 개발이 끝나도 testnet을 거쳐요. testnet을 거치고 테스트를 충분히 하고 스트레스 테스트도 하고 모든 테스트가 완벽하게 끝나면 그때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를, 업그레이드 날짜가 딱 정해졌다. 이거는 이더리움의 모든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내일이에요. 내일, 내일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 그럼 내일 이더리움에 상승할 여력이 있다 없다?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그렇다고 막 빵빵 날아가냐? 그것까지는 아닌데, 자, 이더리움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다. 제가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을 좀 더 좋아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더리움은 모든, 모든 이 시스템의 기반이 될 거예요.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staking 대 매도, 이더리움 고래들의 엇갈린 선택. 매도를 한 이 고래도 있죠. 예, 매도를 전량을 매도한 고래도 있어요. 뭐 물론. 근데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상위 일 퍼센트 이더 보유자들은 오히려 누적 중이다. 예. 고래 매도와 달리 상위 보유자들은 오히려 이더리움 공급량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다. 글래스노드에 따르면 상위 일 퍼센트 지갑의 이더 보유 비중은 최근 구십칠 점 육 퍼센트로 전년 구십육 점 일 퍼센트 대비 소폭 증가했다. 소폭 증가했는데 이거 양이 장난 아니죠. on-chain 분석 플랫폼 아캄에 따르면, 아캄 아시죠? 예. 이티에이치 투 예치, 이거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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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겁니다. 예, staking contract에 현재 예, 칠, 칠천이백사십만 이더를 보유하고 있다. 이는 전체 공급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이티에이치 투 예치 contract는 스테이킹 예치를 위한 계정이다. 예, 이티에이치 투 예치 contract에 이어 보유량으로는, 보유량으로 바이낸스, 블랙록 순이다. 그러니까 이티에이치 투가 가장 많다는 거고, 그 다음 바이낸스, 그 다음에 블랙록. 예, 이런, 이런 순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 예. 상위, 상위, 상위 보유자들, 이더리움 상위 보유자들은 오히려 늘리고 있다. 고래들은 팔지 어쩐지 모르지만 상위 보유자들은 이더리움을 늘리고 있다. 그러니까 상위 보유자들은 뭐예요? 이더리움을 초기 투자자들, 초기 투자자들은 이더리움을 늘리고 있다. 예. 후사카 업그레이드. 네, 모든 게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거하고 또 이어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려볼까요? <clears throat> 비트마인 사 일간 칠천만 달러어치 이더리움 추가 매수. 예, 총 공급량의 오 퍼센트 확보. 얘네들의 이더마인의 목표가 오 퍼센트였어요. 공급량이 오 퍼센트였는데 요번에 가격이 쌀 때 사흘 동안, 사흘이면 며칠이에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이잖아요. 사흘이면 사 일이 아니라 삼 일이잖아요. 그죠? 사흘간, 삼 일 동안 칠천만 달러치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했다는 거예요. 예, 쌀 때 싹싹 긁어 모았다는 거예요. 비트마인. 어디가 비트마인? 톰리의 비트마인. 네. 어, 목표치 총 공급량의 최소 오 퍼센트를 보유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비트마인이 지금 쌀 때 싹싹 끌어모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거는 뭐를 앞두고? 후사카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네. 이더리움 고래 십 년 된 이 이더리움 이 아이씨오 고래가 staking을 안 하던, staking조차도 안 하던 이 고래가, 예, 이 많은 양을 staking 안 한, 이거 뭐 돈에 크, 크게 그거 없다는 얘기죠, 얘는. 예, 이 많은 양을 staking하면 이자가 상당하거든요. staking도 안 했던 이 고래가 지금 staking을 했고, 비트마인은 이 하락장에서 모두가 발발 떨고 있는 이 하락장에서 싹싹 긁어 모아서 칠천만 달러어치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했다. 예, 내일은 이더리움의 후사카 업그레이드가 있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후사카 업그레이드는 뭐 가스 사용량을 세 배로 늘리면서 이더리움이 이제, 어, 활동할 수 있는 게 조금 더 커졌어요. 예.
아, 뭐, 뭔 말인지 모르시죠? 가스량 이런 거 모르시는데 찾아보십시오. 예. 제가 이거를 지금 다 설명하고 이러려면 두 시간, 세 시간 방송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더리움 가스가 뭐냐, 이더리움을 사용하려면 가스비를 내야 되고, 이더리움의 가스비가 비싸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레이어 투들이 나오는 거고, 이더리움의 레이어 투가 나오면서 이더리움의 수수료가 줄어드는 거 아니냐, 뭐 이런저런 논란이 많잖아요. 예. 하지만 뭐 어찌 됐든 저찌 됐든 이더리움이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트래티지 씨이오 비트코인 매각 이천이십구 년 이전의 가능성 낮다. 예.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뭐 어저께도 말씀드렸고 그저께도 말씀드렸는데 그저께 이제 음성이 안 나가다 보니까 어저께 그저께 그러니까 어저께 방송에서 그저께 방송한 이 내용까지도 가볍게 조금 나, 다뤘는데, 그때 이제 스트래티지 월요일날 스트래티지가 매도 가능성, 화요일날 근데 딱 화요일날 문 열어보니 어때요? 스트래티지는 오히려 어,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고, 예. 그러면서 제가 월요일날 드린 방송 말씀이 뭐 화면만 나갔습니다만은, 얘네들은 이거 팔기 위한 게 아니라 우선주, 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우선주를 매수하는 애들의 불안을 잠식시키기 위해서 너네들의 배당금은 어떤 수를 써서라도 줄 거야. 이거를 우선주를 산 애들한테, 산 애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이런 얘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다시 또 나온 뉴스는 십사억 사천만 달러 규모의 준비금을 마련해서 이십구 년 이전에 비트코인 매각 가능성을 낮췄다. 이 준비금은 십사억 사천만 달러의 준비금은 이십일 개월치 배당금을 충당했다. 이십일 개월 동안 배당금을 줄 돈을 이미 만들어놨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우선주 산 애들 걱정하지 마라. 너네들 이십일 개월, 이 년 가까이 동안 내가 너네들한테 배당할 돈을 미리 준비해놨어. 걱정하지 마. 비트코인이 설사 비트코인의 하락장, 장기 하락장이 온다고 하더라도 너네들이 배당을 못 받을 거라는 걱정은 하지 마. 어. 비트코인이 쌀 때 우선주를 차라리 더 사. 그러면 우리가 비트코인을 살 때, 쌀 때 조금 더 모을게. 예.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냐? 어, 비트코인이 떨어질까봐 걱정돼서 이 얘기를 한다? 아니죠. 비트코인이 쌀 때 우선주를 더 발행해서 비트코인을 더 사고 싶다. 이겁니다. 예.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 예. 자, 그리고 트럼프 연준 의장 내년 초 발표. 케빈 해싯 엔이씨 위원장이 유력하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대 발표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아침에 뭐 내각회의를 했고, 저 뭐 오전에 원래 하려고 했거든요, 트럼프가. 근데 내각회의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밤으로 미뤘고, 예, 밤으로 밀다 보니까 우리나라 새벽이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중대 발표를 앞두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시장에 이제 이 상승에 도움을 줬는데, 그 중대 발표, 중대 발표, 중대 발표 하는데 트럼프가 중대 발표 이제는 그 뭐야, 예, 그, 그, 그 뭐야, 관세, 관세 얘기는 아닐 것이다. 그러면, 예, 연준 의장 힌트를 줬어요. 연준 의장에 대한 얘기도 있었고 했는데, 그러면 연준 의장을 누구로 할 건데, 예, 읽어볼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차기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내년 초에 발표하겠다고 밝혔다. 케빈 해싯이 차기 연준 의장 유력 후보로 꼽히며 금리 인하 정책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된다. 금리 인하와 세금 환급 등 재정 확대 정책에 시행되면 위험자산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전망이다. 예. 자, 이런 얘기예요. 일단은 트럼프는 내 사람, 내 사람을 연준 의장에 앉혀놓고 내가 원하는 대로 금리를 인하를 해서, 예, 뭐 물론 내가 떡 주무르듯이 주무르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독립기관이다 보니, 하지만 나랑 좀 마음이 맞는, 나랑 마음이 맞는 이런 연준 의장을 선임해서 일단 지금 미국이 힘드니, 예, 금리를 인하를 하는 쪽으로 끌고 가겠다. <laughs> 중요한 거는 내년에 우리나라만 지금 내년 우린 초중순이죠. 우리나라 초중순에 국회의원 선거 있잖아요. 예. 국회의원 선거 있을 때 어떻게 해요? 막 이제 막, 어? 우리 이 정책을 이렇게 해서 잘했다. 우리 이렇게 해서 주식시장 부양시켰다. 이거 내, 이 내년 초에 엄청 나올 거예요. 예. 내년 초에. 그러면 주식하시는 분들도 내년쯤 어, 주식 뭐 부양시키겠죠. 내년에. 예. 근데 어쩌다고 그랬어요? 연말에는 주식 빠지는 거 불분율인데 그 주식 오래 했던 사람들은 답답합니다. 아주. 연말에 매년 빠지는데 무작정 홀딩. 이거 답답하죠. 연말에 팔았다 연초에 사면 되는데 왜 그 적어놓으세요? 노트 없나요? <laughs> 연말에 팔아서 적어놓고 내가 얼마 있었는지 적어놓고 어디에 몇 개 어디에 몇 개 있었는지 적어놓고 연초에 사면 되는데 이거 주식 아무리 오래 해도 이거 이게 안 된다는 건 참 답답한 일이죠. 네. 뭐 죄송합니다. 주식하시는 분들. 답답한 건 답답한 거죠 뭐. 자, 어쨌든 미국도 내년에, 내년 하반기에 중간선거가 있어요. 중간선거가 있는데 중간선거에서 여당 표를 다수 확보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레임덕, 레임덕. 예, 레임덕이 뭐예요? 대통령이 힘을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윤석열이 그래서, 아, 윤석열이라고 그러면 안 되죠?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래서 힘을 잃고 뭔가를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고, 어, 바지사장처럼 그렇게 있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도 그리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중간 선거를 앞두고 뭘 해야 돼요? 내가 대통령 될 때 나한테 표를 줬던 애들한테 힘을 실어줘야 돼요. 내가 나, 내가 대통령이 될 때 나한테 힘을 실어줬, 실어줬던, 나한테 표를 줬던 얘네들이 원하는 게 뭔가, 걔네들이 원하는 걸 줘야 된단 말이에요. 어, 얘를 뽑고 났더니 내가 원하는 걸 해줬어. 그래, 그럼 너 앞으로도 잘할 수 있게 내가 너네 당에 표를 줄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해야 할 일이 많아요. 예.
뭐 선거할 때 어땠어요? 어, 블록체인 살리겠다. 블록체인에 어? 수도로 만들겠다. 블록체인을 어, 내가 어? 미국이 어, 주도하겠다. 예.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예. 자, 요 정도 너무 많이 길어졌죠? 예. 그리고 비트마인 요거 얘기했고. 자, 그리고 요거 그레이스케일의 돈나무 언니, 돈나무 언니, 돈나무 언니, 제가 맨날 말씀드렸죠. 캐시우드, 캐시우드가 이끌고 있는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이 이십육 년에 새 고점을 찍을 것이다. 신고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번 하락은 강세장에 대한 조정이다. 예. 이러면서 삼십이 퍼센트, 예, 제가 읽어볼게요. 비트코인이 지난 시월 초 이후 삼십이 퍼센트의 조정을 겪었지만 이는 과거 데이터와 비교하면 평균 수준이며 강세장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단기 조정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그레이스케일은 이번 하락이 새로운 사이클의 꼭지점이 아니며 비트코인이 이십육 년 사상 최고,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망했다. 음. 이 얘기는 뭐예요? 지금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고점에서 삼십 퍼센트를 하락하는 경우는 당연히 강세장에서 종종 있었어. 어, 근데 요번에도 거, 그것일 뿐이야. 신고점은 도달할 수밖에 없어. 예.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 운이 좋으면 올해 안에, 그렇지 못하더라. 아무리 그렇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내년 초에, 예. 비트코인은 지금의 뭐 가격보다, 이거 이제 떨어지기 전에 했던 얘기죠. 제가 지금의 가격보다 훨씬 위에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 똑같은 이 암호화폐에서 뼈가 굵은 사람들은 다 똑같은 얘기를 해요. 근데 비트코인이 뭐 오만 달러까지 떨어진다, 뭐 얼마까지 떨어진다, 뭐 물론 오만 달러까지 갈 수도 있죠. 오만 달러까지 갈 수도 있는데 그게 언제일까요? 예. 그러면 오만 달러까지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비트코인을 오만 달러에 살 수 있는데, 그쵸? 우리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비싸면은 아 샀어야 되는데 더 사고 싶고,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아이고 내가 뭐 저거를 왜 저거는 사면 안 되는 거고, 이 잘못된 말도 안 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쌀 때 사야지 왜 자꾸 비쌀 때만 자꾸 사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쌀 때 사야죠. 비트코인이 오만 달러까지 떨어지면 사야만 되는 거죠. 뭘 걱정입니까? 사면 되는 거지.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비트코인이 거기까지 가기 힘들고, 음. 자, 그렇습니다. 지금 그레이스케일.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이 암호화폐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 있잖아요. 예. 이 암호화폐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은 다 상승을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모르고 그냥 뭐 주식 분석, 뭐 시장 분석 그냥 어설픈 애들 있죠. 암호화폐 이제 뭐 얼마 안 된 애들, 암호화폐를 접한 지 얼마 안 된 애들, 그런 애들은 뭐 이제 끝났다 어쩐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런 얘기가 왜, 왜 나오냐? 예. 그런 이 조정을 하고 상승을 하기 위해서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론을, 여론을 정신없게 흔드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서 기사 마저 읽어보면 그레이스케일은 일일 날 발표한 시장 보고서에서 투자자들이 이미 상당한 하방 리스크를 해지했고 시장 구조도 과거와 달라졌다고 평가했다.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십일월에 있을 금리 발표를 얘기하는 겁니다. 미국 디지털 자산 법안이 진전이 내년 핵심 촉매제가 될 것으로 내다봤다. 예, 디지털 자산 법안 제가 맨날 얘기했죠. 셧다운 빨리 끝나야 된다. 셧다운 빨리 끝나서 디지털 자산 법안 빨리, 예, 해야 된다. 예, 그거를 얘기해요. 디지털 자산 법안이 진전이 내년 핵심 촉매제가 될 거야. 촉매제가, 상승 촉매제가 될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조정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그레이스케일은 이번 하락이 비트코인 역사에서 흔히 나타나는 강세장 조정과 유사하다고 진단했다. 최근 하락폭은 최고점 대비 삼십이 퍼센트로 십 년 이후 평균 조정폭인 삼십 퍼센트와 거의 일치한다. 비트코인은 통상 연간 삼 회 이상 십 퍼센트 넘는 하락을 겪어왔으며, 예, 십 퍼센트 넘는 하락을 겪어왔으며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십일월 저점 이후에도 십 퍼센트 하락을 아홉 차례 기록했다. 음. 이번 비트코인의 하락 유형을 이, 삼 년간 이어지는 깊은 사이클 하락과 평균 이십오 퍼센트 수준의 강세장 조정으로 구분한다. 강세장 조정. 예, 강세장의 살짝의 조정으로 구분할 수밖에 없다 이 얘기고, 비트코인은 과거 네 차례 사이클 하락을 겪었으며 이번 사이클에서는 뭐예요? 포물선형 급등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점에서 가장 하락 전환으로, 아, 장기, 장기 하락 전환으로 보기 어렵다고 설명했다. 예. 뭐 그 정도입니다. 예. 지금 뭐 반등이 나왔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등이 나오기 전에 발표한 내용이에요. 일일날. 예, 그레이스케일이 뭐 이 정도 뉴스 짚어드렸으면 뭐 어제와 오늘 사이에 충분한 뉴스라고 보고요. 차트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차트. 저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너무 좋아서. 예. <laughs> 자, 자, 이렇습니다. 자, 어저께 제가 여기서 이런 말씀 드렸어요. 여기서 미끄러지면 쌍바닥을 만들면 안 된다. 쌍바닥을 만들면 재차 저점이 또 나올 수 있다. 하지만 그렇다면 오늘이, 지금이 어저께 말씀드릴 때 지금을 바닥으로 반등이 나오려면은 조만간 반등이 나와야 된다. 어떻게? 이 짝꿍댕이. 자, 저점을 높이는 저점이 나와야 된다. 이 말씀 드렸어요. 이 저점을 다시 갱신하는 저점은 새로운 저점을 만들 가능성을 열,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어저께 드린 말씀이에요. 자, 저점을 높이는 저점. 음, 저점을 높이는 저점을 하려면 반등이 나와야 저점을 높이는 저점이 나오잖아요. 근데 계속 떨어지면 그, 거기는 반등을 높이는 저점이 아니죠. 어디까지, 어디가 저점인지 모르니까. 근데 어저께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어저께 반등이 나왔고, 그렇다 그러면 저점을 높이는 저점. 그러면 여기가 바닥일 가능성을 조금 더 비중을 실어줘야 되겠죠. 어, 여기가, 어, 그때 팔만이 바닥이었구나. 여기다 힘을 조금 더 실어줄 수 있죠. 예. 뭐 물론 여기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를 일단 빨리 도달해야 된다. 일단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기엔 부딪힐 수밖에 없다.
음. 그러면서 제가 가격도 얘기했어요. 구십구, 구십구 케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백 케이가 갈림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백 케이에 도달하면, 자, 구십 케이부터 백십 케이 이 부분에서 엄청난 흔들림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미끄러지면 새로운, 여기서 반등을 못 시키고 미끄러지면, 여기서 반등을 못 시키고 미끄러지면 새로운 저점의 가능성이 열리는 거고, 자, 여기서 비비다가, 여기서 비비다가 반등을 시켜. 여기서 비비다 반등을 시키면, 여기다 비비다가 반등을 시키면 새로운 고점이에요. 새로운 고점. 근데 여기서 비비다가, 여기서 비비다가 밑으로 내려오면 새로운 저점이에요. 여기가 분수령이에요, 여러분. 백 케이 부근. 예. 구십팔 케이. 음, 구십팔 케이 여기, 여기가 분수령이다. 여기서 갈림길이 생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은 일단은 뭐 상승을 즐겨야 되는 분위기고, 자, 구십오 케이까지는 열어놔야 돼요. 상방으로. 구십오 케이는 어렵지 않게 갈 거고, 여기서 다시 흔들림이 있겠지만 결국에는 백 케이 부분으로 밀어붙일 거예요. 저점을 다시 만들더라도 백 케이 부분을 몰아붙이고 그 다음에 저점을 만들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당분간은 조금, 어, 좋은 쪽으로 바라보셔도 될 것 같다. 왜냐? 어저께까지는 제가 긴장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 반등이 안 나왔으니까. 그 새로운 저점을 만들지 못했으니까. 야, 너 어저께 상승 나오기 전에, 지금 반등 나오기 전에는 이런 얘기 해놓고 지금 반등 나오니까는 뭐 그렇게 얘기하냐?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 여기가 저점이었고, 여기가 저점, 저점을 높이는 저점을 확인하려면 반등이 나와야지만 저점이 되는 거예요. 반등이 안 나오면 저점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점과 저점을 높이는 저점이 나왔고, 그렇다 그러면 일단 한시름 놔도 된다. 예, 한시름 놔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비트코인 차트만 보면 일단 이더리움도 뭐 일맥상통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내려오는 거는 이렇게 원만하게 떨어졌지만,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여기서 자 비비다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 상승폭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상승폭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금리 인하, 금리 인하 때, 어, 그때 이제 뭐 방향이 어느 정도 이어질 거고, 그리고, 어, 마지막은 우리가 십이월 십구일 날 지금 미, 일본의 금리, 그래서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일본의 금리 엔캐리 현상, 엔캐리 청산 현상, 엔캐리 트, 엔캐리 트레이드 현상, 요거를 말씀드렸는데, 그 두 개가 이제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조금 방향이 나온다 그러면 상승이 나올 건데, 그 상승폭은 이런 상승폭보다 더 클 거예요. 예.
이 비트코인이 이 그 삼십 퍼센트의 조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상승할 때는 무섭게 상승해요. 그 이유는 뭔지 아세요? 올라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음. 그거는 이제 상승으로 방향을 잡았을 때 얘기니까 그때 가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내일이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이네요. 네, 오늘 수요일인데 즐거운 어, 한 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요번 주는 즐거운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